폴란드 군비청은 최근 방산기업 더블유비그룹의 자회사인 더블유비 일렉트릭스와 우리 돈 천팔백억 원 규모의 열두 개 부대 보호 시스템 납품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폴란드형 다연장 로켓 호마르-K에 첨단 드론과 통신 기술을 통합시켜 부대 공중 정찰과 작전 범위를 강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구체적인 운영 방식은 더블유비그룹이 자체 개발한 두 종류의 첨단 드론 플라이아이와 엑스프론터의 적의 위협을 탐지하고 상황을 인식하는 소프트웨어를 통합시켜 호마르-K와 함께 작전을 펼친다는 겁니다. 경량 정찰 드론인 플라이아이는 관측과 데이터 임무를 위해 모듈식 구조로 설계돼 십 분 안에 조립할 수 있고 최대 속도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로 이 점 오 초 안에 최대 고도 삼백 미터까지 도착할 수 있습니다. 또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 실시간 이미지 제공이 가능해 현재 우크라이나 포병에서 사용 중입니다. 무게 일 킬로그램인 엑스프론터는 휴대가 가능하며 별도 발사대를 통해 여러 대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인데 최대 속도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고도 삼백 미터 구간에서 사십 분 동안 고성능 카메라를 통해 표적 공격을 위한 군집 작전에 투입됩니다. 수백 대의 드론은 전자정찰, 전투관리 시스템과 통합해 별도 지원 차량에 탑재해 호마르-K 출동 시 함께 작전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폴란드는 케이 이삼구 천무의 폴란드 개조 버전인 다연장 로켓 호마르-K 계약 물량 이백구십 대 가운데 서른다섯 대를 인도받아 기계화 사단에 실전 배치했습니다. 나머지 물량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납품 완료할 예정인데 폴란드 군비청은 포병부대가 보유 중인 구소련이 개발한 다연장 로켓 알엠 칠십과 백이십이 밀리미터 포탄을 사용하는 비엠 이십일 그래드의 시스템도 교체해 화력을 높이겠다는 전략입니다. 또 포병부대 보호를 위한 별도 시스템도 개발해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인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폴란드 수도 바르샤바에서 세 시간 거리의 노바뎀바. 폴란드 육군 십팔 포병 여단의 훈련장에 다연장 로켓 천무를 닮은 차량이 뿌연 먼지를 일으키며 달립니다. 천무의 발사대를 폴란드산 트럭에 얹어 재탄생한 다연장 로켓 호마르-K입니다.
호마르-K가 폴란드군에 전력화된 이후 한국 언론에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곳은 우크라이나 접경지 부대로 호마르-K 열다섯 대가 와 있습니다. 천무는 최대 사거리 팔십 킬로미터의 유도미사일 열두 발 또는 사거리가 이백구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탄도미사일 두 발도 탑재할 수 있습니다.
The main uh, advantage, uh, advantage uh, of uh, multiple launch rocket system uh, Homar-K is uh, strength of fire. Uh, we can also uh, do tasks uh, Uh, for long distance with good precision. Uh, so it's the main uh, advantage uh, f- uh, for Homar K.
현재까지 폴란드에 납품된 천무는 이십여 대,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백구십 대가 배치될 예정입니다. 천무를 개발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단순 수출에 그치지 않고 현지 생산을 통해 유럽 시장을 두드리겠다는 계획입니다.
세계 각 주요 지역에 저희 거점 마련하고 현지화하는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어, 그런 의미에서 이 폴란드에서의 현지화는 어떤 지속 가능한 한국과 폴란드의 어떤 관계를 위해서 지속 가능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천무를 비롯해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전차를 전력화한 폴란드는 호주와 공급 계약이 체결된 한국산 헤비급 장갑차인 레드백 장갑차에도 관심을 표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폴란드 노바뎀바에서 엠비씨 뉴스 윤주화입니다.
한국을 방문 중인 부아디스와프 폴란드 국방부 장관 겸 부총리는 오는 이십사일 충남 안흥시험장에서 진행할 케이 이삼구 다연장 로켓 천무 실사격 자리에서 손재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대표와 이 차 계약을 체결할 예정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 폴란드와 체결한 천무 총괄 물량 이백팔십팔 대 가운데 일 차 계약 이백십팔 대를 제외한 나머지 칠십 대에 대한 후속 계약이 이뤄지는 겁니다. 계약 금액은 우리 돈 일조 원대로 계약 내용은 사거리 팔십 킬로미터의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미사일과 이백구십 킬로미터의 육백 밀리미터 전술 유도미사일 탄약을 비롯해 훈련 패키지와 기술 지원 등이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발사대 인도 시기는 일 차 계약 물량이 끝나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 이후가 될 전망입니다. 폴란드산 사격 통제 시스템이 탑재된 트럭과 한국의 케이 이삼구 다연장 로켓 천무 발사대를 결합해 탄생한 호마르-K는 지난해 두 달에 걸친 주행 테스트와 다연장 로켓탄 발사 테스트까지 최종 성능 점검을 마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는 폴란드 키엘체에서 개막한 국제 방위산업 전시회에서 미국의 하이마스와 나란히 전시돼 K방산의 글로벌 위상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폴란드 현지 언론 등에 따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유럽 법인은 최근 폴란드 군이 천무 발사대 열여덟 대를 인수받았고 추가로 올해 말까지 서른여섯 대를 납품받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에는 각각 칠십이 대의 호마르-K 발사대가 폴란드 군에 배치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호마르-K는 폴란드 군에 인도되기 전 폴란드 국영 방산기업 에이치에스더블유 공장에서 토파즈 사격 통제 시스템과 디지털 통신 플랫폼, 무선 통신 세트가 탑재됩니다.
또 폴란드 다연장 로켓 더블유알 일이이 발사기에서 사용하던 사십 밀리미터 로켓과 구소련 시절부터 보유하고 있던 백이십이 밀리미터 로켓을 자유롭게 사용하도록 호마르-K에 결합한 두 개의 로켓 발사대를 개조하는 작업도 이뤄집니다. 폴란드는 최근 호마르-K를 대중에게 공개하며 강도 높은 훈련을 이어가고 있어 몇 달 안에 초기 발사 시험이 이뤄질 거란 전망이 현지 언론에서 나왔습니다. 발사 로켓은 수출형 전술 지대지 유도 무기로 알려졌는데 특성은 강철비라 불리는 미국의 전술 지대지 미사일 에이타킴스와 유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오월 마산항 사부두 대형 화물선에서 내린 트럭이 하나둘 트레일러에 실립니다. 폴란드 방산업체 옐츠사가 만든 트럭입니다. 이들이 도착한 곳은 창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곳에서 다연장 로켓 발사대를 탑재하고는 국내 방산시험장에서 각종 주행 테스트와 운전자 교육을 거칩니다. 이후 다양한 로켓탄을 발사하며 발사 테스트까지 최종 성능 점검을 마치는 데 걸린 시간은 단 두 달. 폴란드산 사격 통제 시스템이 탑재된 트럭과 한국의 발사대가 결합해 폴란드형 천무 호마르 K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작은 거는 이제 백삼십 밀리미터, 뭐 옆에 있는 거는 이백삼십 밀리미터급 다연장 로켓인데, 우리가 여기 케이티에스에스엠, 어, 지대지 탄도미사일도 두 발을 넣을 수가 있어요.
지난 오일 폴란드 키엘체에서 개막한 국제방위산업 전시회. 전시장 입구에 호마르 K와 미국의 하이마스가 나란히 전시돼 K방산의 글로벌 위상을 과시합니다. 지난해 폴란드로 천무 이백팔십팔 문 수출 계약을 맺은 한화는 올해 안에 열여덟 문을 보내고 나머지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폴란드에서 생산하기로 했습니다. 호마르 K 수출은 폴란드에만 그치는 게 아닙니다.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 미사일과 삼백 킬로미터급 장사거리 유도 미사일에 더해 백이십이 밀리미터 로켓까지 발사 가능하도록 성능을 개량해 유럽 본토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유럽 국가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소련제 백이십이 밀리미터 로켓을 적용하면 수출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한 건데 이미 스웨덴과 루마니아 등 유럽 국가들과 수출 협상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위해 한화는 폴란드 국영 방산업체 피지제트와 합작 법인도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천무 같은 경우도 스웨덴, 노르웨이, 그리고 이제 불가리아, 루마니아까지도 저희가 현재 tapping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사업들을 여기 폴란드 베이스로 해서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미국 하이마스의 절반 가격이지만 성능은 대등하다는 평가를 받는 호마르 K. 폴란드를 넘어서 유럽 방산시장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영민입니다.
차체는 이제 폴란드산으로 하고 나머지 이제 발사대나 탄은 우리나라 걸로 이제 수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이마스하고 뭐 성능이나 이런 면에 대해서는 뭐, 어, 천무가 좀 더 다양하게 쏠 수 있고, 뭐 이제 전술 지대지 유도 미사일까지 쏠 수 있으니까 뭐 그런 면에서 보면은 뭐 가성비뿐만 아니라 성능 면에서도 뭐 월등히 앞서는, 어, 다연장 로켓 체계라고 할 수 있죠. 결국은 폴란드 입장에 봐서는 뭐 성능과 가격 그리고 국내 산업 유발 효과를 봐서는 뭐 천무가 훨씬 더 매력적이죠. 결국은 앞으로는 이제 폴란드 다연장 로켓 포병 부대도 하이마스보다는 어, 천무 체계로 다 바뀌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유럽의 한 방산 전문 매체 디펜스 인더스트리 유럽은 한국의 최대 항공우주 방위그룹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난달 이십이일 폴란드 전자항공 제조기업인 더블유비그룹과 케이 이삼구 다연장 로켓 천무를 폴란드 지상군에 납품하기 위한 지휘 통제 시스템 구매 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계약에 따라 한화는 지난해 시월 체결한 계약을 통해 폴란드군이 발주한 케이 이삼구 천문 이백십팔 문의 통합 전투관리 시스템과 디지털 통신 플랫폼, 무선통신 세트 등 더블유비 기업이 제작한 지휘 통제 시스템을 구매할 예정입니다.
당시 계약 조건은 천무 공급 물량의 일부는 현지 업체의 발사 차량과 발사 통제 시스템을 적용하고 현지에서 생산하는 등 양국 기술 협력과 기술 이전 내용이 담겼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구매 계약은 한화가 올해부터 우리 돈 팔조 오천억 원 규모의 천무 이백팔십팔 문을 인도하기에 앞서 이뤄진 것으로 지난해 기본계약 체결에 이어 마지막 절차인 실행계약 체결을 앞당길 수 있는 급속도로 진전된 결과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바르샤바 더블유비그룹 본사에서 손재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대표와 피오트르 보이치에호스키 더블유비그룹장 등 양사 대표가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손 대표는 이번 계약이 현지 공급 업체와의 강력한 파트너십을 통해 폴란드 산업에 최대한 이익을 가져다 주겠다는 한화의 변함없는 약속의 핵심적 이정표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폴란드 산업 전문성과 한화의 기술력이 결합하면 놀라운 수준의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생각되며 이번 계약을 바탕으로 한 동유럽 공동 마케팅 캠페인을 통해 더블유비 기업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더욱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고 현지 언론이 전했습니다. 미국제 하이마스보다 성능이 우수한 일명 강철비로 불리며 사거리 팔십여 킬로미터에 달하는 천무는 차량 탑재 발사관과 탄약 운반차로 구성됩니다. 실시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사격 통제 장치가 있는 발사관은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탄과 이백이십칠 밀리미터 무유도탄, 백삼십 밀리미터 무유도탄을 모두 발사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군을 정밀 타격하고 있는 미국제 하이마스 다연장 로켓보다 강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이마스는 여섯 발의 이백이십칠 밀리미터 로켓을 탑재하지만 천무는 열두 발을 탑재할 수 있어 하이마스보다 두 배 정도 높은 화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부아슈차크 장관도 미국 국방 전문 매체 디펜스 뉴스를 통해 천무는 뛰어난 포격 무기라고 높게 평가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외신 관련 보도에 따르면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양상을 보고 포격 무기의 필요성을 인식해 미국의 하이마스 오백 문 도입을 추진했지만 미국은 폴란드가 원하는 일정으로 하이마스를 공급할 수 없는 것으로 나타나 폴란드가 하이마스를 단계적으로 도입하기로 하고 동시에 천무도 도입하기로 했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